활동보조인이 없는 사이에 우리의 동료가 얼어 죽고 숨을 쉴 수 없어 죽고 불에 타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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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여기에 왜 모였습니까? 우리 동지들의 일이 우리의 일이기에 여기에 우리는 모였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불안합니다 저도 활동보조 시간이 없을 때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불안감에 쌓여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저희 친구가 활동보조 없는 시간에 호흡기의 이상으로 하늘로 떠나고 말았습니다.
눈물이 날 지경입니다. 추운 겨울에 골방에서 우리 동지가 얼어 죽고 호흡기가 빠져서 호흡을 할 수 없어서 목숨을 잃고 그리고 119를 불렀는데 몸을 움직일 수 없어서 질식사하는 사태가 이 나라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활동보조는 생존권이다. 생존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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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장하라!
활동보조 서비스 있습니다. 마음에 듭니까?
활동보조 최대 180시간, 하루에 6시간. 이것도 여러분 초중증이고 독거라야만이 가능합니다. 혼자 사는 장애인이 어떻게 6시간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습니까?
지금 옆에 보면 경찰분들이 참 많습니다. 언제부터 우리를 보호해 줬습니까? 이러한 보호들 조금만 빨리 해줬으면 저희의 안타까운 동지들이 생을 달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과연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우리 중증장애인들을 인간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작년부터 활동보조 서비스 시간 늘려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보신각에서, 복지부에서 줄기차게 요구했습니다. 만약에 작년에 보건복지부가 활동보조 서비스를 잘 디자인했다라고 하면 이 같은 참사는 없었을 것입니다.
명백한 정부의 살인행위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국가가 활동지원 제도를 최중증 장애인과 정말 활동보조인이 필요한 장애인들에게, 중증 장애인들에게 그만큼 제도적인 안정을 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저는 이 모든 것이 정부의 책임으로 보고 있습니다.
9월 24일 장애인 복지법을 개정안을 제출했습니다.
얼마 전에 화재로 인해서 뇌병변 장애인 1급 활동가가 사망을 한 사태가 있었고요. 그 이전에 또 8월 달에 호흡기 장애인이 활동 보조인이 돌아간 사이에 사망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저희들이 오늘 집회를 통해서 활동지원제도 전면 개정과 장애인복지법 개정을 통해서 우리의 그 자립생활의 올바른 정착을 위한 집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복지국가로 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과 같은 중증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혜택을 받아야 복지국가가 되고 존경받는 나라가 됩니다. 여러분이 천대를 받는 나라는 절대 선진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장애인복지법 개정하여 자립생활 쟁취하자! 더 이상 죽을 수 없다! 활동지원제도 전면 수정하라!
우리 자립생활센터가 각 지역에서 맨 땅에서 힘을 일구고 거기서 자리를 잡고 우리가 중증장애인의 자립을 대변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공무원들은 그 복지 전달 체계를 굳건해왔던 자립생활센터마저 부정하려 하고 있습니다.
활동보조 서비스를 가장 강력하게 가장 절규하면서 외치는 곳은 자립생활센터입니다. 그 자립생활센터가 법적 지위를 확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생긴 것이라고도 저는 생각합니다.
장애인복지법 꼭 개정해야 됩니다. 우리 장애인들이 생존권을 위협받고 목숨을 잃어가고 있을 때 바로 자립생활센터도 그 중심에서 큰 역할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립생활센터가 자리를 잡지 못할 때 제2의, 제3의 이런 사태가 계속 일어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장애인복지법이 그 요즘에 그 패러다임이 재활에서 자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장애인복지법에는 그 자립에 대한 얘기들이 하나도 거론되어 있지 않아서 그 장애인복지법 제3조에 자립에 대한 그 이념적인 부분을 넣으려고 했던 것이고요. 그다음에 장애인복지 정책 발전 5개년 계획에 자립생활이 늘 배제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장애인복지가 자립생활의 패러다임으로 변한 상태에서 자립과 관련된 발전 5개년 계획을 별도로 수립해야 된다는 것과요. 그다음에 공공주택의 운영 분양에 있어서 요즘엔 그 장애인이 굉장히 그 소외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장애인의 그 탈시설 및 자립을 위해서는 공공주택에 장애인을 먼저 우선 분양해야 한다는 조항과 자립생활센터가 2005년부터 계속 그 국가가 지원을 하고 있지만 그에 대한 예산에 대한 지원 근거들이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개정을 통해서 자립생활센터들이 안정적 예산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그 장애인복지 시설의 분류에 포함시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천막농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목숨을 건 사투를 벌이겠습니다.
더 이상 죽을 수 없다. 활동지원제도 전면 개정하라.
내가, 여러분이 언제 어느 때 똑같은 상황에 처해질지 모릅니다.
활동보조 서비스에 대해서 복지부가 계속 침묵한다면 제2의 허정석, 제2의 김주영은 앞으로 계속 출현할 것입니다.
이번 집회를 통해서 중증 최중증 장애인의 전면적 활동보조 720시간 보장과 장애인복지법 개정을 통해서 자립생활에 올바른 자립생활이 이 사회에 뿌리내릴 수 있도록 장애인복지법 개정과 활동보조 전면적 재추정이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간곡히 바랍니다.
활동보조 시간이 없어서 죽어가는 장애인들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기본시간, 추가시간 고작 180시간이라고 하는 이 활동보조 시간 태워버리십시다. 과감히 태워버리고 720시간 활동보조 서비스를 우리에게 달라고 목청 높여 외칩시다. 장애인 자립생활을 보장하여 인간답게 살아보자! 우리를 더 이상 시위와 동정, 불쌍함의 존재로 생각하지 말고 우리를 하나의 인간으로 똑바로 바라보아라! 더 이상 우리 중증장애인을 죽음으로 내몰지 않고 우리의 생존권을 보장하라!